냉장고에서 식은 삶은 계란 껍질이 까져 있는 을 데워 먹으려고 전자레인지에다 일 분을 돌렸거든요. 그러고 따뜻해져서 젓가락으로 폭 찍어 먹으려고 폭 찍었는데 빡 소리가 나면서 계란이 폭발했어요. 노른자가 사방에 튀고 손은 데이고 참 어이없었다는. 왜 폭발하는 거죠? 대체 왜 그런 거예요? 당분간 계란은 쳐다도 보기 힘들 듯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아주 황당하셨겠네요. 우선 계란이 반숙이 아니었나 싶네요. 전자레인지는 영어로 microwave라고 하죠. 그 이유가 전자파를 방출해서 조리하기 때문입니다. 전자레인지에서 나오는 전자파는 파장이 이천사백오십 메가헤르츠로 분자의 운동에너지와 비슷하게 맞춰져 있습니다. 이것이 조리하고 싶은 음식에 포함된 물 분자를 때려서 진동하게 되면 그 운동에너지가 열에너지로 바뀌면서 음식이 데워지는 것이랍니다. 삶은 계란이니까 외부 흰자 부분은 수분이 거의 제거된 상태로 고형이고 노른자 부분은 전자레인지에서 가열되어 수분이 기화되면서 갇혀있다가 님이 젓가락으로 푹 찌른 순간 풍선에 바늘을 댄 것처럼 펑! 이렇게 된 걸 겁니다. 다음부턴 조심하세요. 참 전자레인지에 알루미늄 호일을 넣으면 안 되는 이유도 금속은 그 자체가 고체이기 때문에 원자의 배열이 일정하게 유지되어 있는데 전자파의 영향으로 원자들이 춤을 추면 고체의 형태 자체가 무너지겠죠? 그러면서 안에 있던 전자들이 막 튀어나오고 난리가 나니 조심하세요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